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저희 유튜브 간단간단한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 어, 이 점역교정과 관련된 어, 간단간단한 공지사항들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제까지는 저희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 홈페이지라든지 또 우리 시각장애인 사이트 넓은 마을에서 소개를 했는데, 정작 어, 우리 유튜브에서 좀 여러분들께 공지를 하지 못해서 오늘부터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앞으로 공지사항이 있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여러분, 우리가 현재 이번 어, 십일월 십이일이 예, 제사십이 회 어, 점역교정사 시험이 있습니다. 예, 이미 이제 접수는 다 맞춰, 아마 다 마쳤을 텐데 아마 확정은 어, 좀 며칠 더 기다려야 되죠. 예, 어쨌든 간에 어, 어쨌든 접수가 다 성공되기를 원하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그 온라인 그 모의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예, 온라인 모의고사 이미 영어는, 영어는 이미 공지가 끝났는데, 예, 이번 십팔 일 날 그 문제를 어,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십구 일과 이십 일 오후 세 시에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을 어, 하게 됩니다. 혹시 영어 어, 모의고사 시험 이거 신청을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예, 오늘이라도 빨리, 예, 신청을, 예, 저희, 예, 메일로, 아, 이따가 이제 메일 나올 거예요. 그 메일 주소가 우리 국어 보내는 그쪽으로 해서 영어 모의고사, 아, 참여합니다. 예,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보내주시면 보내주실 수가 있는데, 자, 오늘의 이제 공지는 예, 국어입니다. 예, 국어. 예, 그 국어와 관련해서 이제, 어, 이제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 어, 이제, 어, 올라왔는지, 또 이제까지 쌓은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최종 점검을, 어, 할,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 제가 온라인 모의고사 타임을 가지게 되는데, 자, 신청은요. 자, 이번에 이제 응시에 이제 성공했던 아니면 다음에 사십삼 회 때 시험을, 어, 이제 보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 중에서, 예, 시각장애인도 포함되고 비시각장애인, 시각장애인이 아닌 비장애인 여러분들도 다 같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월 이십팔 일 금요일이죠. 예, 그때까지, 예, 모의고사에 참여합니다라는 그런 문구로, 예, 모의고사에 참여합니다라는 그런 문구로 여러분께서, 자, 거기, 어, 이제 메일 주소 나왔죠. 터치 호프입니다. 터치, 예, T O U C H H O P E 예, 골뱅이 네이버 닷컴 예, 열로 해서 이쪽으로 이제 그 좀 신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월 십, 어, 시월 이십팔일까지니까 아직 여유는 있지만은 그래서 생각날 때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신청하신 분들은 예, 십일월 일일 화요일이죠. 예, 그때 이 모의고사 문제지를 여러분들의 예, 메일로, 예, 그러니까 모의고사 신청한다라고 하면 거기에 메일이 나오잖아요. 그 메일 주소로 예, 저희가 문제지를 보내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그 이튿날과 그, 그, 그러니까 십일월 일일, 저 이, 일일 날 이제 문제 보내드리고 이일 수요일하고 삼일 목요일 날 양일간에 거쳐서 오후 세 시에 예, 각각 문제풀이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됩니다. 혹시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어차피 이때 라이브 방송을 한 그 내용이 그대로 유튜브에 떠 있기 때문에 혹시 시간이 안 되시더라도 예, 이런 모-, 모의고사는 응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모의고사의 응, 저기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신 분에 한해서는 그 점역 문제, 예, 피드백 서비스를 예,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쏘아주시면 제가 어디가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예, 그걸 한번 피드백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문제 형태, 이건 이제 현재 시각과 비시각 모두에게, 에, 문제가 나가다 보니까 예, 좀 짬뽕 형태의 문제가 나가는데, 이제 상식 문제, 이거는 시각장애인이나 비시각장애인이나 똑같죠. 그래서 상식 문제 다섯 개, 그리고 교정 문제는 우리 비시각장애인은 열 문제 나가잖아요. 그리고 시각장애인은 삼십 개 나가는데, 그래서 제가 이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열 문, 열 문제씩 일 차 열 문제, 이 차 열 문제, 삼 차 열 문제 해서 총 삼십 문제의 교정 문제를 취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점역 문제는 점역사용으로만 어, 나갑니다. 예, 그래서 우리 비시각장애인들은 그 이 점역 문제도 한번 직접 점역을 하시고, 그리고, 어, 일단 그거를, 어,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예, 시간이 되는 대로 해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나오죠. 영이 구백오십에 영일사칠 또는 영일육팔, 예, 이쪽으로, 예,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라인 모의고사 강-, 공지는 그렇고요. 그 다음 공지 삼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번에는요, 예, 스터디 콜센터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점역교정사 스터디 어, 콜센터. 이거 역시 시각장애인, 비시각장애인 모두가 예, 참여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는 국어와 영어, 예, 국어와 영어에 한해서 예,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예, 한글 점자 규정, 또 통일 영어 점자 규정, 예, 그리고 국어와 영어의 기출문제, 그동안 나갔던 문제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한글 맞춤법 등과 관련해서 어, 어떠한 질문이든지 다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에, 이제 이 스터디 콜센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이걸 이제 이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입니다. 한 가지는 이메일로 보내주셔야죠. 예. 터치호프 예, 골뱅이 네이버 닷컴 이쪽으로 보내, 이거는 이제 수시로 예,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 메일은 뭐 어떤 뭐 이제 스물네 시간 다 가능하죠. 예, 그래서 메일로 보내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식은 전화입니다. 전화. 이거는 공이 구백오십에 공일육팔이죠. 공일육팔로 하시는데, 근데 전화의 경우는 에, 이제 제가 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어, 이제 유튜브 녹화하고 뭐 여러 가지 원고 작업하고 하다 보니까 그때는 뭐 전화가 안 될 가능성도 있고 될 가능성도 있지만은 어쨌든 그 시간에 제가 여러 가지 유튜브 때문에 좀 어렵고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반까지. 예, 월요일에서 목요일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 반 사이에는 언제든지 예, 가능하니까 이때 전화로 어, 여러 가지 이런 어, 점역교정과 관련된 이 국어와 영어에 어, 궁금한 것들 어, 물어서 예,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두 가지 공지 나갔는데 앞으로도 종종 예, 공지사항을 통해서 여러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